안녕하세요, 링고입니다. 드디어 새로운 이벤트 게임 모드가 본섭에 공개되었습니다. 이름은 바로 집중포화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해당 이벤트 모드로 다양한 무료 보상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해당 보상 클리어 조건은 집중포화 페이지 내에 있는 목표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자, 이제 집중포화 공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제 공략은 완벽한 정답이 아닌 점 안내드립니다. 먼저 집중포화에서 필요한 준비물은 총 여섯 개인데요. 좌측은 일부러 선택을 해야 하고 우측은 게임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좌측 맨 아래에 소용돌이 장갑은 징크스로 레벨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첫 시작은 징크스로 해줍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먼저 C키를 눌러서 수동 조준으로 바꾸고 바닥에 있는 경험치 구슬을 빠르게 먹어줍니다. 그리고 최대한 많은 적들을 잡아서 레벨업을 해주는데요. 우리에게 필요한 역장 증강은 맵 가운데 있는 제단을 네 번 활성화해야 얻을 수 있어서 제단 활성화는 틈나는 대로 해줍니다. 그리고 레오나 챔피언을 반드시 얻어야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타오르는 단궁 증강을 반드시 두 번 찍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초반에 쓸만한 증강은 회오리 칼날과 게틀링 토끼건이기 때문에 단궁을 두 번 찍었다면 위에 증강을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그리고 미니보스가 나오면 피하지 말고 kiting을 하면서 잡아줍니다. 미니보스는 증강 카드를 바로 주기 때문에 나오는 대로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스킬은 쿨이 짧기 때문에 다수의 적이 나올 때 바로 사용해주세요. 또한 능력치 증강은 피해량보다는 방어력 위주로 찍어줍니다. 게임을 하다보면 이렇게 판테온 같은 애들이 둘러싸는데 이 스킬을 사용하고 궁을 사용하면 쉽게 돌파가 가능합니다. 첫 시작은 고수가 아니면 증강이 없어서 금방 죽기 때문에 패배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역장 증강을 얻었다면 다음 목표는 이십오 레벨을 찍어서 소용돌이 장갑 증강을 얻어야 합니다. 다시 징크스로 시작을 해주고 증강은 무조건 역장을 일 순위로 찍어줍니다. 그리고 아까와 다르게 능력치 증강은 방어력이 아닌 최대 체력을 일 순위로 찍어주세요. 역장은 최대 체력에 비례해서 진화를 하기 때문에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역장을 일 순위로 찍었다면 이 순위 회오리 칼날, 삼 순위 게틀링 토끼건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능력치 증강에서 최대 체력이 없다면 이 순위로는 체력 재생을 선택합니다. 회오리 칼날은 체력 재생에 비례해서 진화를 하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게임을 하다가 체력이 없다면 상자를 제거하여 회복 아이템을 스택해주세요. 또한 역장과 회오리 칼날을 마스터하면 다수의 적이 몰려와도 쉽게 물리칠 수 있기 때문에 편합니다. 이십오 레벨까지 찍었다면 어차피 필요한 증강을 다 얻기 때문에 죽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오나와 초반에 말해드린 증강을 획득했다면 준비는 끝납니다. 증강 업그레이드는 일 순위 역장, 이 순위 소용돌이 장갑, 삼 순위 스태틱의 검, 사 순위 회오리 칼날로 업그레이드합니다. 그리고 능력치 업그레이드는 일 순위 최대 체력, 이 순위 체력 재생, 삼 순위 방어력 또는 피해량, 사 순위 이동속도로 해줍니다. 일, 이 순위를 제외한 나머지는 취향에 맞게 선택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제 게임을 하다보면 맵에 황금색 빛이 보이는데 이 빛을 따라가면 황금색 미포 동상이 있습니다. 이 동상에 가면 큰 버프를 주기 때문에 꼭 얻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보이는 효과는 충격파로 주변 적들을 멈추게 해주기 때문에 아주 좋죠. 그리고 레오나의 이 스킬은 미니보스가 나오거나 적들이 많을 때 사용하면 유용합니다. 지금 보이는 장면은 역장과 장갑을 마스터한 상태인데 장갑은 적들을 관통하고 딜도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아주 유용합니다. 그리고 십오 분을 버티면 첫 번째 보스인 렉사이를 만날 수 있습니다. 렉사이가 땅속으로 들어가면 둥지를 재빨리 파괴하면서 렉사이가 뿜어내는 돌고래 파동을 피해줍니다. 그리고 적당히 kiting을 해주면서 역장과 장갑들로 피해를 입히면 되는데요. 파동 미사일을 못 피할 것 같을 때 이 스킬을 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패턴만 잘 파악한다면 렉사이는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맵부터는 역장이 무조건 필수이기 때문에 초반 증강으로 역장이 안 나온다면 항복을 눌러서 빠르게 재시작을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맵부터는 대체로 유미 퀘스트가 활성화되는데요. 맵에 유미 퀘스트가 나오면 무조건 맵의 유미 위치로 달려가서 퀘스트를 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보이는 퀘스트는 지정된 장소로 그냥 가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유미 퀘스트 중에서도 상당히 쉬운 편에 속합니다. 유미 퀘스트를 깨면 해당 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영구적인 버프가 등장하는데 가장 우선순위로 픽해야 되는 버프는 화면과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하다 보면 연료가 충전되었다는 멘트와 함께 맵에 연료 아이콘이 뜨는데요. 지정된 위치로 가서 연료를 스택하고 대포 쪽으로 가져가면 대포가 일정 시간 동안 활성화되어 적들을 공격합니다. 두 번째 맵은 오픈 필드이기 때문에 적에게 둘러싸이기 쉬우므로 대포를 활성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필수 증강을 다 마스터하면 일반 몬스터에게 죽을 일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십오 분을 버티면 두 번째 보스 브라이어가 등장하는데요. 이렇게 다가오면 무빙을 해주면서 증강으로 피해를 입혀줍니다. 그리고 스킬을 써서 무기가 날라오면 피해주다가 맞을 것 같을 때 이 스킬을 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브라이어의 스킬은 피가 조금 남았을 때 더 많아지기 때문에 이 스킬을 제대로 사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패턴만 잘 파악한다면 브라이어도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 맵입니다. 아까와 똑같이 초반에 역장을 픽해서 최우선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줘야 하는데요. 다만 폭탄 몬스터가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이 스킬을 제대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적들이 많아져서 불리하다 싶으면 맵에 있는 눈꽃 표시의 제단으로 가서 활성화시킨 다음에 적들을 얼려주면 편합니다. 또한 두꺼비 같은 적들은 중반부에 많이 등장하는데 죽을 때 붉은색 영역을 생성시켜서 해당 영역을 밟으면 피해를 받으므로 무빙을 잘 해서 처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화면은 역장과 static을 마스터한 모습인데 static 딜이 세서 일반 몬스터를 쉽게 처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분을 버티면 세 번째 보스인 벨베스가 등장합니다. 벨베스는 처음부터 이 스킬을 쓸 필요는 없고 똑같이 증강으로 딜을 해주다가 제자리에서 연타를 날릴 때 피해를 받을 것 같으면 이 스킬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벨베스의 원형 범위는 시간이 지날수록 좁아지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딜을 해서 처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벨베스부터는 유미 퀘스트 증강을 제대로 픽해야 무난하게 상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벨베스는 제자리 공격에서 맞을 것 같을 때 이 스킬을 제대로 사용하기만 하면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지막 네 번째 맵입니다. 이번 맵에서는 미스포춘이 엔피씨로 등장하므로 미포 위치에서 포지션을 잡고 플레이하는 것이 유리한데요. 유미 퀘스트 버프는 꼭 얻어야 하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도 최우선으로 클리어해서 획득해야 합니다. 이렇게 십오 분을 버티면 마지막 보스인 아트록스가 등장하는데요. 검 스킬을 사용할 때는 범위만 피해서 증강으로 딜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가오면 무빙으로 거리를 유지하면서 증강으로 딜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돌이 박혀있는 영역으로 끌고 가서 공중에서 검을 뿌리는 공격을 하는데요. 범위를 무빙으로 피하면서 돌을 최대한 빨리 부셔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검이 떨어지는 속도는 점점 빨라지기 때문에 못 피할 것 같으면 이 스킬을 꼭 써야 합니다. 이런 패턴만 파악하면 쉽게 일 탄을 클리어할 수 있고 일 탄을 클리어하면 아트록스가 궁을 키고 공격하는 이 탄이 시작됩니다. 이 탄에서도 똑같이 거리를 유지하면서 증강으로 딜을 해주면 되는데요. 아까처럼 패턴은 비슷하게 똑같이 대응하면 됩니다. 다만 아까와 다르게 옆에서 검이 날라오는 패턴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검을 무빙으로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패턴을 파악해서 이 스킬을 잘 사용하면 아트록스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하시는 것 잊지 않으셨죠? 지금까지 링고였습니다.